안녕하세요. 차에 미쳐있는 남자 차미남입니다. 오늘 현대차 그룹은 제네시스의 막내 G 칠십 페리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공장에서 찍힌 듯한 스파이 샷을 통해 대부분의 모습이 유출되었었죠. 그때 역대급으로 많은 혹평이 쏟아졌습니다. 전면부도 그렇지만 후면부의 경우 특히 그랬는데요. 구아방 같다, 소나타 쓰리 닮았다, 에스엠 파이브, 에스엠 세븐 닮았다 등 지나간 옛날 차를 떠올리며 실망이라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지비칠십이나 삼 시리즈로 넘어가야겠다라는 의견도 보였습니다. 오늘 공식 공개된 G 칠십 페리 사진을 보면서 진짜 실망스러운지 기존 모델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공개된 전 측면부입니다. 어떠신가요? 우선 제네시스의 새로운 패밀리 룩이 충실히 반영되었습니다. 오각형의 crest 그릴이 가운데 크게 배치되었고 헤드램프 역시 제네시스의 새로운 signature인 쿼드 램프로 바뀌었습니다. 다만 기존 모델을 바탕으로 성형수술되는 한계로 인해 G 팔십, 지비팔십과는 형상이 다릅니다. 길이도 조금 짧고 그릴보다 더 높게 살짝 사선으로 배치되었습니다. 지팔십의 경우 쿼드 램프가 그릴보다 낮게 배치되어 전면부가 넓어 보이고 스포티한 이미지를 주었는데 상대적으로 무게중심이 높아 보이는 전면부가 아쉽습니다. 대신 공기 흡입구의 형상은 스포티하게 디자인되었고 그릴부의 메쉬 형상도 패밀리 룩을 따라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다음 측면부를 보시면 페리 버전의 아쉬움이 또 나오는데요. 지팔십을 필두로 한 제네시스 패밀리 룩의 측면부 특징인 쿼드 램프에서 이어진 두 줄의 turn signal은 제네시스만의 상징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칠십의 경우는 페리 버전의 한계, 기존 차체 디자인과의 조화를 위해서 일반적인 사이드 미러에 turn signal이 위치했습니다. 대신 휠의 디자인을 변경하여 기존의 스포티해 보이는 이미지 대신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존엔 앞바퀴 뒤쪽에 부메랑 모양의 air breather 형상이 있었죠. 지칠십만의 특징이었고 역시나 스포티함을 강조하는 장식이었는데 페리 버전에서는 과감하게 삭제시키고 하단에 심플하고 작은 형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번 페리 버전의 컨셉이 확실히 스포티함에서 고급스러움으로 변경하고자 하는 의도를 알 것 같습니다. 다음은 논란의 후면부를 보실까요? 논란 때문인지 후면의 모습이 살짝 보이는 후측면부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하지만 후면부의 대부분 디자인은 파악이 가능하죠. 공식 사진이라서 그런지 유출되었던 사진보다는 좀 더 좋아 보입니다.
다만 두 줄의 테일 램프 형상이 어색해 보이는 것은 여전하네요. 기존 테일 램프의 하우징 공간 내에서 새로운 두 줄 모양 램프 형상을 넣으려다 보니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지팔공에서 보여주었던 길고 늘씬한 테일 램프의 매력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아무튼 패밀리 룩을 도입하기 위해 번호판 또한 범퍼로 내리고 기존 번호판 위치엔 제네시스 레터링을 달았습니다. 패밀리 룩에 충실하였고 페리의 한계는 알겠으나 기존 지칠공과 비교해보니 디자인 완성도에서 아쉬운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무난하긴 했지만 후면부 디자인 완성도는 기존 모델이 나아 보입니다. 물론 차는 실물을 보아야 정확한 느낌을 파악할 수 있다는 진리가 있기 때문에 지칠공 페리의 실물은 좀 더 낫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은 실내입니다. 실내의 경우 기존 모델과 비교해 보시면 큰 변화는 없습니다. 기존 디자인의 평이 괜찮았던 점도 있고 그랜저 페리 버전처럼 기존 디자인을 갈아엎기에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전자식 기어봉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개인적으로는 다이얼 타입 전자기어보다는 선호하는 방식이라 그대로 유지한 점은 좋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십 점 이오 인치 크기로 확대된 인포테인먼트 모니터입니다. 무선 업데이트 기능과 발렛 모드, 카페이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의 변화는 외부에 집중되었습니다. 엔진의 경우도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이 점 이 디젤, 삼 점 삼 가솔린 터보 삼 종으로 출시할 것으로 예고되었는데 세부 스펙은 바뀔 수 있지만 삼 종의 엔진 라인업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스팅어의 경우 새로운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엔진 도입이 변화의 핵심이었는데 반해 지칠공은 변화가 없습니다. 아쉬운 대목인데요. 두 차종의 시장 간섭으로 인해 스팅어의 판매량이 밀리자 같은 엔진 라인업으로 인한 시장 간섭을 최소화하기 위해 새로운 엔진은 스팅어에만 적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지칠공 페이스리프트는 기존의 스포티함보다는 제네시스 브랜드다운 고급스러움을 더 추구하겠다라는 것으로 페리 모델의 방향이 읽혀집니다. 어떠신가요? 제네시스 브랜드는 지팔공, 지비팔공의 판매 상승으로 역대 최대 판매량을 지속 갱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급 브랜드답게 지구공과 지팔공에서 시작된 성공한 패밀리 룩을 지칠공에도 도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최선은 다한 것 같지만 페리답게 아쉬운 부분도 보입니다. 실물과 세부 스펙 정보가 공개되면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네시스 지칠공 등 다양한 신차 소식, 차미남만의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차에 미쳐있는 남자 차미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